사천 A병원 환자 사망 사건 보도 관련 반론보도입니다. 에코경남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환자의 극단적 선택, 병원의 부실한 시설 관리 드러나 제목으로 사천 모 병원에 입원했던 환자가 추락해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 병원 측의 관리 부실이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병원 측은 환자의 금단 증상 관리를 위해 치료 목적으로 흡연을 허용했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무책임한 시설 관리가 원인은 아니라는 입장을 알려왔습니다. 또한 사건 발생 즉시 일일구 신고 및 병원 후송 절차 등 응급조치를 취했으며 병원 이사장이 사건을 은폐하려 한 사실이 없다고 밝혀왔습니다. 이 보도는 언론중재위원회 조정에 따른 것입니다.